그 기름 부음이 임하면 어느 장소든 어떤 사람을 만나든 어떤 환경이든 간에 함께할 수 있는 것입니다.
こ に泉は湧く涙多すぎる時やがて実を結び笑い声に満ちる。
저는 지금 여기 일본 오사카에 와 있습니다. 일본 오사카의 여러 교회들과 그리고 신학대학 그리고 일본 비즈니스맨들을 또 만나고 교류하고 그리고 일본 선교 전략을 가지는 계기를 갖기 위해서 와 있는데요. 저 뒤에 보이는 야오 복음교회, 오사카에서 가장 성도수가 많이 모이는 교회에서 제가 내일 설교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지금 그 제이바, 그러니까 Japan Business Academy라는 훈련생들을 훈련하는 지금 강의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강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훈련생들을 이곳에 보내서 비즈니스와 선교를 겸하는 그런 훈련생들을 키워내는 우리 박윤수 목사님의 일본 비전센터의 사역 중의 일환에 함께 저도 동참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일본을 위해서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부족하지만 어떤 역할을 하나님께서 맡길지 모르겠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동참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곳은 우상이 가득하고 그리고 악령의 세력이 강한 곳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 같은 그런 그 영적 전쟁을 선포하며 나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가진 교회가 해야 할 일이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제가 지금 숙소에서 방금 왔는데요. 우리 제이바 회원 중에 한 목사님께서 어젯밤에 굉장히 몸이 아프셔 꼼짝을 못하고 있는데 방금 제가 이렇게 안수하고 자유로워진 거, 그리고 완전히 깨끗해진 것을 경험하고 행복해하는 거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 어둠의 영과의 세력과의 싸움에서 그 이기는 영적 전쟁을 열방에 치러야 되는데, 바로 이 일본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열방의 한 영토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주일을 비우고 이렇게 이곳에 온 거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대단히 미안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 편에서는 또 제가 이곳에서 복음을 전해야 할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보내주신 줄을 믿고 순종하면서 내일 제가 여기 많은 일본 성도들을 만나서 복음을 전할 때 이분들이 정말로 그 성경 안에 기록되어 있는 사도행전적인 그런 역사를 경험하고 그리고 그를 알게 되고, 그리고 그들이 그거를 깨닫게 되고 기름 부음을 저들이 사모하고 나갈 때 정말로 이 땅의 복음화가 훨씬 더 빠르게 찾아오고 일본 열도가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변화되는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이곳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돌아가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서 계속해서 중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하나모 구모모 가제모 우미모 가나데요 가나데요 예수오 소라니 히비케 우타에 타마시요 메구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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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하나모.
네, 저희 박연수 목사님과 조인이 되시면서 우리 오사카 선교사역을 정말로 너무나 강력하게 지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멤버 중에 한 분이 계속 허리가 아프시고 너무 먹지를 못하고 계셨어요. 근데 이게 그냥 육신적인 어떤 현상은 아니었었어요. 그렇게 아파 누워 계신데 너무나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기도밖에는. 박영민 목사님께서 기도를 해주셨는데 기도해 주시는 대상이 목사님이셨잖아요. 그리고 기도하는 땅이 오사카 일본이었잖아요. 근데 그걸 너무나 무리 없이 감당해 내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런 모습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의 아들의 군사의 장군의 모습이구나. 그게 너무 사실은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 어마어마한 거대한 장군을 보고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예수께서 심장을 해서 빨리 가서 먹으리고 싶다 이 말이야. 왜 미워하세요? 그게 바로 예수의 심장이에요. 만물을 통치하신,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말이에요.